오롯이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오롯이 사랑할 수는 있습니다. 원작 소설을 영화화했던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 이 대사는 아들의 장례를 치른 아버지 목사가 훗날 설교, 예배에서 했던 설교입니다. 많이들 보셨겠지만 이 영화에 나오는 장로교 목사 부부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아들은 부모님 말 잘 듣는 엄친아 모범생으로 성장해서 대학의 교수가 되었고, 둘째 아들은 자유분방한 성품인지라 자유분방하게 살다가 불상사로 젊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 아들을 먼저 보낸 부모의 그 큰 아픔 속에서 이야기는 잠잠히 진행이 되는데, 이 죽은 둘째 아들을 키우면서 그리고 그 죽기 바로 직전까지도 아들을 목사 부부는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 아들을 참 사랑했습니다. 오롯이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오롯이 사랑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이 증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이 어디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하셨겠습니까? 우리가 어디 사랑받을 자격이나 있었겠습니까? 결코 아니었고, 그래서 결코 이해할 수 없으셨겠지만 그래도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성도님들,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고, 그리고 성경이 계속해서 명령하는 것도 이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죽는 날까지 해야 할 한 가지의 명령, 오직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사랑한 결과, 사랑한 대가를 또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지. 그 결과와 대가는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효과, 특별히 사랑의 영적 효과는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랑함으로 얻게 되는 영적 효과는 과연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먼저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진리에 속하게 되는 효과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듯이 그런데 이 진리는 곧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말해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요한 일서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앞에서 이미 말을 하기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들어갔다라고 했습니다. 또 골로새를 썼던 저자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이들이 가는 사랑의 나라가 바로 천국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이 사랑의 나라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나라, 사랑하는 이들이 가는 천국에는 우리 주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이들이 진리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전에는 거짓에 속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진리에 속했습니다. 요한의 다른 저서인 요한복음에서 말하기는 우리가 거짓의 나라에 있다가 이제는 그 진리의 나라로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진리의 나라에 오신 여러분들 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우리가 사랑함으로 그렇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이시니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인 우리는 당연히 사랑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이 있다는 증거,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자칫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사랑할 때가 많은데 이것은 옳은 일이 아니겠죠. 이에 대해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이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구절을 너무 극으로 해석을 해서 세상을 혐오하고 세상을 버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구절의 참 의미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 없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만을 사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세상과 세상 있는 것들에게만, 세상에 있는 것들에만 마음 빼앗기고 그것들에게 몰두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마음으로 세상을 불쌍히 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진리 속에 속하게 됩니다. 사랑함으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사랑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거는 앞뒤의 문제가 아니고 아주 연달아 벌어지는 아주 순간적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기도 응답을 원하지만은 사랑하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사랑의 영적 효과, 기도 응답을 이룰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라고 했습니다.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은 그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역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책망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책망 대신 칭찬을 받아야 할 텐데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조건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진 자들은 스스로 죄인이 되지요. 당당하지 못하죠. 여러분이 사랑하며 살게 될 때 하나님 앞에 담대하다, 당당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여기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서서 아뢰를 수 있고, 다시 말해 하나님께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고, 그러면 은혜의 보좌에 앉으신 사랑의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기도 응답으로 주신다는 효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행할 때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노회가 지난 화요일 우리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십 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고 모든 것입니다. 그때는 노회원 수가 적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는 잘할 수 있었던데 이제는 노회원 수가 많아가지고 우리 교회가 건물이 약간, 어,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날 참 감동스러운 일이 있었지요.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우리 성도들이 함께 나와서 아침부터 끝날 때까지 시간까지 있을 때도 있고, 시간이 아침 오전이 되면 오전에 나오고 오후가 되면 오후에 나오고, 마치 바통 터치 하듯이 마치 잘 짜여진 호텔의 호텔리어들이 하는 것처럼 봉사를 얼마나 단합되게 체계적으로 잘 했던지 지금 노회가 큰 감동 속에 있습니다. 저는 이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여겨집니다. 공생애 마지막 만찬을 잡수시던 주님께서도 이것을 권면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다시 말해 주님의 방법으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발을 씻기는 방법입니다. 바로 섬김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를 섬김의 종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교의 리더십을 섬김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다른 종교는 섬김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권위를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렇게 섬김으로 사랑하기를 얼마까지 하라고 하셨나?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이죠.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바로 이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바로 시간이 다 되었을 때입니다. 끝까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하시고 부활하셔서 당신은, 예수님 당신은 당신의 끝을 알고 계시, 그때까지 밀고 가신 사랑입니다. 그리고 배, 제대로 드시지 못하고 오랫동안 움직이셔가 늘 피곤하셨는데 그 남아있는 체력 다 쓰시기까지 사랑하심입니다. 몸에 있는 피와 그리고 물을 다 쏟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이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입니다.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라.
사실 이 당시 이미 마귀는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은 때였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가룟 유다는 이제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놈이 되었습니다. 사랑은커녕 용서도 못할 놈인데도 그런데 그놈마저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결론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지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지요. 그런데 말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누가 인정해 주나요? 사람들이 볼 때, 사람들이 판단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랑은 남의 발을 씻기는 것입니다. 나보다 못하고 나보다 낮은 남의 발을 씻기는 것입니다. 여러분보다 못하고 여러분보다 낮은 남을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엔아이브이 성경 이천십일 년 판에서는 The same mindset as Christ Jesus라고 합니다. 직역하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류의 마음 자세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가 똑같이 어떻게 품겠어요? 그런데 그때 그리스도께서 품으셨던 마음과 같은 류의 마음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어떤 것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류의 마음 자세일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 자세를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자기를 위한, 나 자신을 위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상대를, 남을 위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나치 독일의 정권 시절에 신학자 본회퍼가 말했다고 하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타자를 위한 존재, Sein für andere이셨다. 타자를 위한 존재, 타자 곧 남을 위한 존재이셨다. 예수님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사시면서 당신을 위해서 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살았다. 우리를 위해서 살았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타자, 곧 즉 남을 위해 드리는 우리의 기도, 여러분 중보기도라고 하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기도를 내가 하는 것보다도 더 효과적인 것은 내 기도를 남이 해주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서로 서로를 위해서 서로의 기도를 서로 나누면서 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의 효과가 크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가 사랑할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것은 성령의 약속입니다. 사랑은, 그래서 사랑은 그리스도교 최대의 가치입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 소망, 사랑이 영원할 것인데, 이 세상 끝까지 갈 것인데, 그래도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뭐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만 뽑으라. 그러면 사도 바울은 사랑을 뽑고 있지요. 우리도 다 해야 되죠. 믿음, 소망, 사랑. 그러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연약한지라 하나 뽑는다면, 우리 소망 중에 하나 뽑는다면 사랑하는 성도 되시라는 거예요. 사랑함으로 얻게 되는 영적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성도라면 우리 모두는 천국 소망 가지고 있죠. 천국 가야죠. 천국은 어떤 곳인가? 천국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곳이고, 천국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상태이고, 천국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뭐 어디 서울 가든지 서울 이런 게 아니고 주님과 함께하는 모든 상태입니다. 시간이 곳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 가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랑할 때 주님께서 오시니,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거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도 우리 안에 거하심이 확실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 요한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건 뭐냐 하면은 주님께 종이 되어라. 내, 내 명령만 따르는 복종의 관계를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이렇게 서로가 하나가 되는 이것을 계속 요구를 하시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게 주님의 생각이었어요. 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가 소원하는 게 되는 것이죠. 이러니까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하고 그리고 그것은 이루어지게 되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구하는 그 자체가 주님께서 구하시는 것이기에 주님께서 생각하시면 모든 것이 우주 만물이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사랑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효과, 이 효과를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성도님들, 이처럼 사랑의 영적 효과는 정말 엄청납니다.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우리 인생에서 사랑의 문을 다시 열도록 합시다. 주님 다시 사랑합시다. 우리 가정에서 다시 사랑합시다. 우리 교회에서 다시 사랑합시다. 그리고 우리 이웃에서 다시 사랑합시다. 그리고 주님처럼 서로 끝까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대구영락교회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